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Welcome to England. 진짜 영국식 영어.
철가루 조은영님이 의뢰주신 사연인데요. 가을이 왔는데도 어, 뭐야 이게, 모기? 아, 이 질긴 자식들은 사라지지도 않네. 잠깐 쓰레기 버리고 나간 사이에 다리에 팍 다섯 군데 더 넘게 물렸어요. 너무 억울해서 동생한테 하소연하니까
언니, 원래 가을 모기가 더 극성이야. 애들이 살살해지니까 더 신나서 난리라니까.
라고 하더라고요. 피터, 여기서 동생이 한마디, 극성이다. 어, 이 말 진영영으로 궁금해요. 알려주실 거죠? 팔팔구공 번님이 부산 사는 오 학년 구 반 철가루입니다. 진영영을 알게 되었어. 처음으로 나도 영어를 잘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laughs> 영어 늦은 나이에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피터에게 물어보죠. Good morning, how are you today?
Very well, thank you.
피터, 일단 오 학년 구 반을 뭘 표현하는 건지 알아요?
아, 그쵸.
어,
그 나이를 예쁘게 예쁘게 표현하는 거죠.
어, 그치. 어, 아시는군요.
이거 너무 재밌어요.
그치, 이거 재밌죠?
이런 거 한국말로 이런 거 영어로가 없어요.
이런 게 너무
I mean, 뭐 eighth grade, class nine 이런 식으로 얘기 안 하죠.
영어는 없죠. 팔십구 세.
네네.
<laughs>
근데 저는 진짜 할머니 대상으로도 영어 가르쳐 준 적이 있어요.
어.
티비 프로그램을 통해서. 근데 그분들은 진짜 팔 학년이었어요. 그래도 열심히 하니까
아, 너무 재밌죠.
되게 빨리 깜빡하긴 했지만 <laughs> 그래도 끝까지 그냥 재밌게 하면 되는 거죠.
그 수업 시간을 진짜 활기차겠네요.
네. <laughs>
Sorry, I forgot. 계속.
계속 계속 진짜 저번 주에 배웠던 거 까먹긴 했지만 그냥 그 행복한 마음으로 색다르니까 그 마음이 너무 중요해요.
어. 어, 그렇죠.
네.
근데 오 학년 구 반 우리 어, 쉰아홉 살 우리 이분 건 어떻게 할까요?
어 근데 꽤 젊으니까 아 근데 막 문법 그런 거 하면 금방 질려가지고 재미없어서 하지 마요.
단어 위주로 공부해요? 아니면은? 맞아. 문법을 먼저 하면 질려. 문법은 나중에 하시고.
딱 이것처럼 짧게 매일매일 뭐 오 분짜리 솔직히 진영영만큼 재밌게 한 표현 배우는 거 없어요.
그죠.
제 생각에 이거 제일 적절해요.
맞아요. 매일 한 표현 하나씩 꼭꼭꼭 외우는 것도 좋아요.
네. 네네네.
어.
하고 그거를 약간 혼자서 말하는 것도 되게 재밌어요. 녹음해서 한번 들어보고, 네, 자기 발음 같은 거.
음, 그래요. 우리 다시 듣기 있으니까 다시 듣기 오 학년 구 반 형님 한번 해두시고요.
네.
자, 그러면 피터, 오늘 진짜 영국식 영어가 극성이단데, 어, 이거 영국식 표현으로 일단 극성, 아, 좀 과할 때 그러잖아요.
음.
Too, 어, too much.
오케이. 아, it's too much.
Mosquito is too much.
The mosquitoes are too much.
아,
그렇게 표현할 수는 있죠.
음,
너 근데 너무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아, 모기들, 가을 모기들 너무해.
too mean.
Too mean. Mean은 약간 잔인하다.
어, 못됐다.
Cruel랑 비슷하죠. 모기들 너무 못됐다.
Exaggerated. 과하고 오버할 때.
아, 모기는 과하다.
어, 모기.
아, 오버하다.
Exaggerated. 오버하는 거. Exaggerated.
근데 이 오늘 표현은 철업디가 꼭 알아야 돼요. 하고 아마 알 수 있어요.
이거는
개그맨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개그맨 전문이 뭐죠?
개그맨이죠.
제일 잘하는 거?
Over.
오버도 <laughs> 그렇죠. 아, 근데 그거 철업디의 특징인 것 같고요.
예. 네.
네, 그거보다 개그 자체가 뭐, 뭐죠?
개그 자체가 좀 뭐라 그러지?
아니, 개그 자체 영어로 뭐 개그, 개그도 있지만 더 흔히 쓰는 말 있잖아요.
지에이지. 어. 코미디?
코미디 말고 gag 하나 하나씩 gag라고 불렀잖아요. 근데 외국 사람들은 gagman보다 아, comedian라고 했는데 그 하는 말 하나하나 있잖아요.
코미디언.
재밌는 말. gag 아니고 J로 시작해요.
J로 시작한다고요?
네, 이렇게 말하면서 막 사람들이 웃고 아,
어, J가 뭐지?
알, 알 거예요. 아, 그, 그 Why so serious?
Gesture?
그 영화 있잖아요.
어.
그 Batman and 그 캐릭터 배트맨하고 그 악당 그 Why so serious?
짐 캐리?
그 휴, 아, 그 돌아가셨던 호주 배우 있었잖아요. 하고 와킨 피닉스도 최근에 다시 했는데 이 막 메이크업하고 그 빨간색 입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조커.
어, 진짜 답답하네요.
아, 진짜 진짜 조커 영화.
답답해 죽겠다.
답답해 죽겠다. 조커.
<laughs> 네, 그래서 조크라고 하죠.
어, joke.
그러니까 이거는 모기들이 극성이면 농담은 아니잖아요.
It's not a joke.
Oh, very close, very close. 네.
Mosquito, wow. Autumn mosquito. It's not funny. It's not a joke. It's not a joking.
Very close, very close.
어허.
근데 아니에요. 네, 네.
아니에요. 피터가 준비한 오늘의 표현은요?
They are no joke.
One more time, please.
They are no joke.
아, no joke를 쓰는군요. They are no joke.
문, 네, 문법상으로 it's not a joke 맞아요. 네, it's not a joke.
그럼 그걸로 했었어야죠.
아니요, 아니요. 근데 it's not a joke는 이런 표현으로 안 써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아까 이 왕인 구반 이분께도 문법 하지 말라고 하는 거니까 문법 자신이 없죠. 문법 잘 모르시죠?
<laughs> 아, 솔직히 원어민들 문법 자신 하나도 없어요.
<laughs> 아, 그래요?
하나도. 저는 진짜 뭐 뭐가 주어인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저는 빵점.
아니 근데 저도 사실 누구한테 영철아 너가 나한테 한국어 가르쳐줘 그러면 나도 문법적으로 설명 잘 못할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못하죠. 그냥 말이 되니까 되는 거지.
그치 그치.
약간 이런 식인데.
그러니까 이것도 they are no joke 하면 아까 문법적으로 안 맞죠?
Yeah, so it's no joke. 누구누구 is no joke 하면 그 사람은 장난 아니다. 약간 이런 느낌의 한국어도 있잖아요.
어, 아, 그쵸. 어.
가을 모기도 장난 아니다.
우리도 쓰죠.
그렇죠. 그래서 극성 사전으로 찾으면 뭐 extreme, 뭐 aggressive, 뭐 이런 단어 나오지만 그거는 어색해서 그냥 mosquitoes in the autumn, they are no joke 하면 무슨 말인지 알, 아는 거죠.
어, 어. 아. 옛날에 그 강남정당 학원 근처 가는데 벽이 있긴 있었는데 자꾸 거기 강아지 소리가 왈왈 나니까 음식을 사람들이 좀 던져줬나 봐요.
네. 네. 네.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 안에 개가 있습니다. 음식을 밖에서 자꾸 던지지 마사, 말아주세요.
네.
이건 웃을 일이 아닙니다.
아, 아 진짜.
이렇게 적어놓은 거예요. 이런 느낌처럼.
Oh, this is no joke.
그러니까
그럴 때 문법 맞게 써야 이렇게 쓰면 개가 장난 아니야.
어
약간 이런 뜻이고.
개가 장난이 아닙니다.
네네네. 근데 it is not a joke 하면 이거는 어, 웃을 소리 아니다.
이 어허.
네.
Yeah, they are no joke. 이거 웃을 일이 그거 웃을 일이 아니야.
음.
그쵸? 이거 농담이 아닙니다.
오, 그쵸.
Joke, joke. 아, 오늘 겨우 맞췄죠. 조커도 그죠?
네.
영화 조커.
<laughs> J O K E까지.
Joke 스펠링은요? Kidding은 혹시 안 되나요? There are no kidding. There are no kidding.
그럴 때에 they are not kidding.
There are no kidding.
네, they are not kidding. 동사형으로 they are not kidding.
어.
Mosquitoes in the autumn, they are not kidding.
어.
네, 농담하고 있지 않아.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죠?
네네, 좋아요.
자, kidding도 되지만 어쨌든 오늘은 우리 조크를 배워봤어요.
네.
자, 조원영님 오늘 표현 좋네요. 극성이다, 극성이다. 피터 어떻게 한다고요?
They are no 땡.
조크가 아닙니다. 웃을 일이 아니에요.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피터 오늘도 그래도 <laughs> 웃는 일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Thank you. Bye bye.
<laughs>